어, 이번에는 제가 on-chain 데이터 분석 몇 가지를 통해서 지금 시장 상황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는요. 앞서서도 보여드렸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굉장히 크게 붙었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프리미엄이 역프리미엄이면은 요렇게 빨간색으로 표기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프리미엄이면은 요렇게 녹색으로 표기가 되는데요. 어, 일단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첫 번째 이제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을 때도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요렇게 크게 붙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붙었다라고 합니다. 미국 시장 내에서의 이제 비트코인에 관한 니즈가 굉장히 증폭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은 이렇게 가격 동향과 굉장히 같이 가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장이 안 좋았을 때도 비트코인이 이제 단기 고점에서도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이렇게 붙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간밤에 너무 급격하게 올라서 시장 참여자들은 어 이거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겠네 라고 이제 예상하시는 분들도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여러분들 쉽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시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유입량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의 유입량이 늘어간다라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을 매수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다라고 보잖아요. 실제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장기 투자자들은 이제 콜드 월렛으로 보내면서 비트코인을 보관하려고 하는 반면에 최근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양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급격하게 늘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엄청난 그래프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천이십사 년도 어, 부터 시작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급격하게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도달 직전까지 완전 이 스테이블 코인이 급격하게 솟아있다라는 걸 보면서 어, 시장에 굉장히 유동성이 풍부하고 지금 시장에서 더 매수하려는 세력들이 많구나라는 걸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지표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지표 같은 경우에는 일 케이 이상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의 이제 물량에 관한 건데요. 만약에 어, 고래들이 이렇게 inflow라고 해서 거래소로 이제 물량을 많이 어, 넣는다라고 한다면 그걸 매도 의사로 우리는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좋은 흐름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고래들의 inflow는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자, 이전 고점과 비교를 해보세요. 요렇게 이전 고점들 직전에 고래들의 물량이 거래소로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다는 게 이제 보일 텐데, 그런 것들이 최근에는 아직 정말 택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에 관한 상방이 조금 더 열려 있다라고 내다보는 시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on-chain 지표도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좀 중요할 것 같아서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오늘 시장에 관한 다양한 분석들 함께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좀 도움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열심히 자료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 다시 한 번 더 우리 같이 축하하면서요. 앞으로의 상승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또 조정은 언제 나올지 같이 지켜보면서 시장 계속 팔로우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